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쓰레기 더미 집에서 고립 은둔하는 사람들, 고독사로 이어져 참 가슴 아픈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네, 매일경제에서 전하고 있는데요. 방안 가득 쓰레기 왜 못 버릴까? 홀로 사는 여성 집 가보니. 네, 이렇게 쓰레기들을 모아놓고 사는 거죠. 네, 이러면서 이제 고독사로 이어지게 되고, 예, 집 밖으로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은둔형 생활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저장 강박증에 시달리는 사람들도 늘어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 뭐 할머니들이, 할아버지들이 이렇게 집에다가 쓰레기를 모아놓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마음속에 마음이 허한 거죠. 마음이 허하면은 사람들이 에, 뭐 쇼핑을 한다든지, 에, 또는 에, 뭐 술을 마신다든지, 또는 음식을 에, 폭식을 한다든지 이런 경우가 많죠. 그래서 에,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서 폭식을 한다, 음주를 한다, 네, 폭음을 한다, 뭐 또 쇼핑을 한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들어보는데, 그런데 이제 그런 여유가 없-, 없는 이러한 분들은 이렇게 쓰레기를 모으는 경우가 있어요. 그 쓰레기를 모아서 심리적인, 에, 뭔가를 채우고 있는 거죠. 네, 이러한 부분들인데, 음, 뭐 이렇게 사업 실패로, 어, 고립된 생활을 하는 분들, 네, 또 일 인 가구가 많다 보니까 또 사회에서 상처받아서 이렇게 고립돼서 살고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많은 거죠. 이천이십일 년에 고독사 사망자 수는 삼천삼백칠십팔 명이었다라는 거예요. 삼천삼백칠십팔 명이 홀로 죽어가고 있는 거죠. 예, 이게 굉장히 늘어난 거죠. 이천십칠 년에는 이천사백십이 명이었는데 지금은 삼천삼백칠십팔 명으로 예, 늘어났고, 이공삼공 세대에서도 예, 이백여 명의 청년이 이렇게 목숨을 잃었다라는 것입니다. 고독사 중에서도 극단적인 선택으로 인해서 숨진 비율이 이십 대는 오십육 점 육 퍼센트, 삼십 대는 사십 점 이 퍼센트. 네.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삶의 의미를 못 느끼는 거죠. 네. 이게 참 가슴 아픈 일이 아닐 수가 없고, 우리 사회가 따뜻한 사회가 돼야 되는데, 이 정치인들부터 시작해가지고 계속, 에, 쌈박질하고, 보람이 없는 거죠. 보람이. 뭔가 세상이 활기가 있고 뭔가 의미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없어져 버린 거예요. 이런 게 참 안타까운 일이고, 그리고 많은, 에, 지금 젊은이들도 그렇고 희망을 잃어가고 있고, 에, 또 비참한 노년기를 보내는 어르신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제 저출산 세계 일 위, 에, 거기에다가 노인 빈곤율도 세계 일 위, 가계 부채도 세계 일 위, 자살률도 세계 일 위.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치인들은 권력 다툼에만 눈이 멀어 있는 거죠. 예, 참 가슴 아픈 일이 아닐 수 없고요. 우리가 이 어렸을 때부터 입시 위주의 경쟁 교육이 아닌 참 사람, 네, 내가 사람으로서 사람을 배운다, 사람을 배운다라는 생각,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고매한 정신을 배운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렇게 살아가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우리가 과거에 이순신 장군이라든지 또는 세종대왕의 애민정신이라든지 또 안중근 의사의 예, 의로운 정신이라든지 또는 우리가 항상 봐왔던 그 효라든지 또 자녀에 대한 사랑이라든지 우애, 우정, 사랑, 이런 가치들을 우리가 추구하면서 살아야 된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대한민국은 돈에서 벗어나야 된다. 이 황금 만능주의와 학벌 계급주의에서 벗어나지 않으면은 예, 정말 앞으로 가면 갈수록 대한민국에 어려움이 많을 것이다. 네, 그래서 우리가 예, 빨리 국민 권익금 제도와 더불어서 국민투표 시민 발안제를 통해서 국민이 주인되는 그러한 세상을 만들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